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2022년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던 이 스마트폰 중에 하나 비보 플래그십 비보 X80 시리즈 출시 스펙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비보는 현재 오포와 함께 중국 시장 점유율 1위를 놓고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휴대폰 카메라 부분에서는 특히 이 화웨이에 버금가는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국 소비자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중요한 카메라 스펙부터 보시면 이 메인 광각 카메라에 삼성 GNV 5000만 화소 1.3분의 1인치 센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 GN1의 업그레이드 센서인데요. 비보 X80 프로를 위한 커스텀 버전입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50mm 화각 대응 1200만 화소 portrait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짐벌 like OIS 손떨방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로 4800만 화소 소니 IMX598 센서를 탑재한 초광각 카메라, 그리고 가장 하단에 500 광학줌과 최고 60배 디지털 줌을 지원하는 800만 화소 망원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자이스와 협업한 카메라는 dual AR 코팅, ALD 코팅 등등 난반사 방지는 물론이고 더 깨끗한 이미지를 얻기 위한 다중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포처럼 비보 역시 자체 개발 ISP V1 플러스를 탑재해서 특히 야간 사진이나 야간 동영상 화질을 상당히 개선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카메라 쪽만 보면 거의 이 최고의 스펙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쪽도 거의 최상의 스펙인데요. 6.78인치 2K 해상도 LTPO 3.0이 적용된 120Hz 화면 주사율, 이 삼성 최신 E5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입니다. 배터리는 4700mAh, 80W 유선 고속 충전과 50W 무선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80W 충전 시 38분이면 완충이 되고요. 기타 스펙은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IP68 방수 방진 지원하고 탭틱 엔진도 큰 게 들어갔고 적외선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문 인식이 광학식 지문 인식 대비 최고 11배 인식 범위가 넓은 초음파 지문 인식이 들어갔고요. 마지막으로 두께는 9.1mm, 무게는 219g 나오네요. 시리즈 출시 모델은 X80, X80 프로 디멘시티 9000 탑재 모델, X80 프로 스냅드래곤 8 젠 1 탑재 모델, 이렇게 총 3가지로 나왔습니다. X80 일반 모델 최저가는 3,699위안 약 70만원부터고 프로 모델 12기가 256 스토리지 모델은 5,999위안 약 114만원, 12기가 512 스토리지 모델은 6,699위안 약 127만원입니다. X80 일반 모델의 경우 가격이 저렴한 대신 스펙이 좀 빠지는데요. 프로세서는 디멘시티 9000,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FHD 플러스입니다. 후면 카메라도 망원이 빠지고 메인 광각 카메라에도 삼성 센서가 아닌 이 소니 IMX866 센서가, 초광각 카메라는 1200만 화소로 낮춰서 들어갑니다. 배터리도 4500mAh고 무선 충전 빠지고 IP68 방수 방진 빠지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X80 시리즈는 전세대인 X70 시리즈 대비 업그레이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 쪽도 자체 ISP V1이 V1 플러스로 살짝 업그레이드 된 점, 메인 광각 카메라 센서가 GN1에서 GNV로 이렇게 바뀐 점을 제외하면 큰 변화가 없는 편이고요. 컬러도 거의 그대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스펙과 가격만 봤을 때는 조금 실망스럽지 않겠나 싶은데, 그리고 중국 쪽에서 올라온 이 동영상 비교 자료를 참고해보면 ISP 개발하고 뭐 자이스 렌즈 코팅하고 또 짐벌 OIS를 넣고 뭐 다 할 거 다 해도 아직까지는 아이폰과 비교해서 좀 떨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야간 사진이나 야간 동영상이 개선되었다곤 하지만 X70 프로 플러스에서 이미 좋은 결과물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보다 얼마나 더 좋아졌을지 의구심도 들고요. 하지만 현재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는 일반인 실사용 카메라 후기들을 보면 와, 이거 이 결과물이 사진 쪽만큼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직접 만져봐야겠지만
21号楼，带好抗原，带好雨伞，下楼做核酸。21号楼，带好抗原，带好雨伞，下楼做核酸。
보신 것처럼 이 상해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며칠 있으면 봉쇄 한 달을 넘기는데 아무튼 뭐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많은 휴대폰이라 봉쇄 풀리는 대로 바로 hands-on도 해보고 기회가 되면 구입도 할 생각입니다. 현재 서브로 사용하고 있는 오포 파인드 X5 프로도 그렇고 이 중국 대표 브랜드들의 플래그십 스마트폰들 이 완성도가 예전과 비교하면 뭐 하늘 땅 수준입니다. 유명 카메라 브랜드들과 협업한 게 그냥 로고 사용료만 낸 건 아닌가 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